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446장. 찬송가 446장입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서 먼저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세례 요한의 증언에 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세례 요한이 이 베다니에서 세례를 베풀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 나왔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볼 때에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사람이 누구기에 저러한 일들이 일어날까? 저렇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들어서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울고 통곡하고 세례까지 받게 될까? 그러한 일들이 소문이 확 퍼지니까 예루살렘에서 사람들을 파견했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대거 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묻는 거예요. 당신 누구냐? 당신 정체가 뭐냐? 당신이 뭐길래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느냐? 당신 스스로 당신은 누구라고 이야기하느냐? 이러한 이 판별사, 감별사, 이 사람이 선지자인지 하나님 보내신 자인지 아니면 욕심에 이끌려서 자기 스스로 일어난 자인지 이 판단하기 위해서 보낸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여러분, 이 말은 참 세례 요한 입장에서 보면 하기 쉬운 말은 아닙니다. 사람은 늘 높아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인정받고 싶은 인정 욕구가 다 있습니다. 내가 한 수고들, 봉사들 있으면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 다 있어요. 저도 그렇고요. 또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그렇지 이 인정받지 못하면 섭섭한 마음도 들고, 또 어르신들은 섭섭병이라는 게 있잖아요. 자신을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한 마음들이 다 있는데, 세례 요한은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라고 드러내놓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해온 것들을 보면은 마치 그리스도 같거든요. 세례 요한은 군대로 말하면 선발대 장군입니다. 예수님이 총대장인데 총대장 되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선발대를 먼저 파견하는 거예요. 선발대 장군으로 와서 막 이 전쟁을 이겨가고 막 사람들 물리쳐가고 회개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마치 총대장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 앞에 보여진 것이죠. 그러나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선지자도 아니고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아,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14장 12절에서 15절 말씀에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 첫 사도 선교 여행을 떠나서 일어난 사건이 나옵니다. 그 사건이 무슨 사건이냐? 이고니온 루스드라에서 전도를 하는데 사도행전 14장 12절부터 이런 말씀이 나와요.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후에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생각하고 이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와서 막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이런 일들이 펼쳐져요. 그때 자신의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서 큰 소리로 하는 게 무엇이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당신들과 같은 사람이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당신과 같은 사람이다. 세례 요한이 분명하게 이야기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는 늘 사람이에요. 허물 많고 약하고 넘어지고 툭하면 감정에 휩싸여서 살아가고. 근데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감사한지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요. 우리가 때론 착각한 것이 있습니다. 유명한 연예인들이나 막 이 TV에 나오신 분들, 유명 인사들 보면 우리와 뭔가 다를 것이라 생각해요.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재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다 같이 똑같은 한 인간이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아요. 배고프면 밥 달라고 하고, 마음 섭섭한 거 있으면 화내기도 하고, 사람이 다 그렇지요, 사는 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시킨다는 것 얼마나 귀한지요. 우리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쓰임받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참 가슴 뭉클할 때가 있어요. 어떨 때냐? 어머니나 아버지를 볼 때에 어머니도 늘 그냥 어머니로만 생각하고 됐는데 어느 순간 어머니도 여자였구나 생각될 때가 있어요. 꾸미고 화장하고 옷 입고 모자 쓰고 스카프하고 예쁘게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 늘 집안에서 그냥 아줌마처럼 보이던 집안일만 하던 그런 어머니로 보였는데 어머니도 여자였구나라는 것들을 깨달을 때 가슴이 찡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존귀한 것인지를 깨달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세례 요한은 오늘 1장에 보니까 자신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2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자신은 어떠한 사람, 선지자, 엘리야, 그리스도가 아니라 자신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라 소리다. 여러분, 소리는 어떻습니까? 한번 와 하고 울리고 나면 소리는 사라져 버립니다. 지나가 버려요.
주님이 오실 길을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것. 성경에 보면 이 소리에 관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말씀이 나옵니다. 열왕기상 제가 한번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호렙산의 엘리야 앞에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낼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하나님은 강한 바람, 크고 강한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아니하고 또 지진 가운데서 계시지 아니하고 지진 후에 불 가운데서도 계시지 아니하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엘리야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소리 가운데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것도 아주 미세한 소리 가운데. 여러분 기도할 때 때로는 가슴 울컥할 때가 있어요. 어떤 때인지 아십니까? 막 소리내서 기도할 때가 아니라 침묵 가운데서, 잔잔한 가운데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얼마나 가슴이 찡하든지요. 우리 주님은 세미한 소리 가운데 임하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소리의 특징은 무언가를 알린다는 특징이 있지요. 세례 요한은 주님의 오실 길을 닦는 증인이었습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 그분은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고 회개의 세례를 베풀지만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고 죄사함의 세례를 베푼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님 오실 길을 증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소리는 증언하는 자의 이 사명을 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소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고 증언하고 그 도를 전할 수 있는 전도자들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소리입니다. 언젠가는 사라져버리를 소리예요. 오직 예수님만을 남기고 사라지는 그런 멋진 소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미한 가운데 역사하신 것처럼 여러분 거창하고 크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일상 가운데서 잔잔하게 작은 일 가운데 감동을 주고 작은 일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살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세례 요한도 자신을 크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 일을 감당했을 때 세례 요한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회개 자리로 나왔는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는지요. 저는 우리가 세례 요한처럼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하고 예언하고 기다리고 증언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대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우리의 맡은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할 수 있는 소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늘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요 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주님만이 우리를 통해서 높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마음가짐으로 낮은 자의 자리에서 주님 증언하는, 주의 복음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겸허히 설 때에 우리가 아무리 성공하고 세상에서 잘 나간다고 하고 많은 칭찬을 받을지라도 우리는 한 인간에 불과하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또 거창하고 큰 강한 바람도 아니고 지진도 아니고 불도 아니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듯이 우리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만이 증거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영광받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